안녕하세요. 군산대 한 달 소식을 전해드리는 군산대 소식의 엠씨 이순금,
국태민입니다.
봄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사월이 찾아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소중한 꿈을 펼치는 즐거운 대학생활 하고 계신가요?
우리 대학에는 황룡도서관과 중앙도서관 총 두 곳의 도서관이 서로 다른 기능과 특징을 가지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도서관 이용 방법과 함께 도서관에서 진행되는 원화 전시회와 인기 도서 코너 등 흥미로운 프로그램 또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우리 대학에 있는 도서관 두 곳 중 먼저 황룡도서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룡도서관에 입장하기 위해선 우리 대학 도서관 앱 모바일 학생증 큐알코드를 찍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구에는 우리 대학 소식을 알려주는 전광판과 씨유 편의점, 그리고 무인 출력을 할 수 있는 프린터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공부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우리 대학 학우들에게 아주 유용한 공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황룡도서관에서는 음악이 있는 열람실, 원화전시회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도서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도서관 입구로 들어가면 도서 자동 반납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안으로 더 들어가면 대출실과 학술전자정보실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는 사회 자연과학 자료실과 인문과학 자료실이 존재해 원하는 책을 선택해 읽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매월 인기도서 코너와 전자책 다독상 행사 등을 진행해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습니다.
삼월 인기 도서는 신작 도서와 베스트셀러로 도서가 구성이 되어 있고 모든 신분이 십 일 동안 연장 없이 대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더 많은 도서관의 정보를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도서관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시면 됩니다.
두 도서관 모두 유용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우리 대학 박물관 앞마당에서 박물관에서 새학기를 새기다 문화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며 나만의 도장을 만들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우리 대학 박물관 앞마당에서 박물관에서 새학기를 새기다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선착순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서는 총 스물다섯 명의 학우와 함께 진행되었으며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여 나만의 도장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나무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직접 그리고 조각하면서 각자 개성 있는 도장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박물관에서 진행하는 박물관에서 새학기를 새기다를 담당하게 된 조예나라고 합니다. 이번 문화 이벤트로 학내에서 다양한 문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새학기를 맞이하여 여러분들이 새학기 새마음을 기념하여 도장에 새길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 박물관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 새학기도 화이팅입니다.
앞으로 있을 교내 행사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학우 여러분 모두 새학기 즐거운 학교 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삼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대중교통 등에서의 마스크 착용 또한 권고로 전환되며 우리 대학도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에 대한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그 현장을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삼월 이십일부터 대중교통을 포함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삼 년 만에 학우들은 실내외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편안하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마스크를 벗고 대화하고 학내 식당에서도 자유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반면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과 함께 마스크를 벗는 것을 낯설어하는 학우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스크 해제하고 솔직히 생활하는 건 편해요. 말할 때도 편하고 다른 사람하고 대화할 때도 너무 잘 되고. 근데 좋은 점은 이건데 안 좋은 점은 그러니까 이렇게 미세먼지 끼고 하는 날에는 어쨌든 착용해야 되는데 이걸 그럴 거면 굳이 너무 빠른 시기에 해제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좀 나중에 해제도 되지 않았나 싶어서.
앞으로 많은 교내 행사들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모두가 마스크를 벗고 편안히 즐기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학우들에게 순수한 낭만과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주는 벚꽃이 봄을 맞아 개화했습니다. 우리 교내에서도 많은 벚꽃을 볼 수 있는데요.
멀지 않은 곳에서 찾을 수 있는 즐거움, 그 현장을 최지수 리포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산대 소식 리포터 최지수입니다. 봄을 맞아 전국의 벚꽃이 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 주변에는 어떤 벚꽃 명소가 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학생생활관부터 해양과학대학까지 이어진 학내 도로를 따라 수많은 벚꽃이 필 예정입니다.
벚꽃이 핀다면 많은 학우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아름답게 벚꽃이 핀 캠퍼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두세 정거장이면 갈 수 있는 은파호수 공원도 군산의 대표적인 벚꽃 명소입니다.
평일과 주말을 가리지 않고 많은 관광객들과 군산 시민들은 벚꽃을 보기 위해 은파호수공원을 찾습니다.
벚꽃 피면 친구들이랑 같이 은파공원 가서 놀 거예요.
그리고 운동장에서 돗자리 깔고 막걸리 먹을 거예요.
우리 대학 주변 벚꽃 명소에서 아름다운 풍경도 감상하고 추억도 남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군산대 소식 리포터 최지수였습니다.
향기도 모양도 색깔도 다양한 아름다운 봄꽃처럼 알록달록 수만 가지의 행복이 찾아가는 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나날이 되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달에 더욱 유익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럼 안녕!